그리고 다양한 식품들의 역사 박물관입니다. 그래서 우리 7, 8, 90년대를 기억하는 분들은 추억 여행을 떠나는 공간이고요.
옛날에 과자가
그렇구나.
이거 알겠다. 프랑스와.
맞아, 맞아, 맞아. 여기는 사나. 여기 우리 어디야? 여기는 과자 박물관이에요.
엄마 이거 있잖아.
어. 아, 지그재그 보지 말고 그 화살표 방향으로 보라 하셨지? 응. 사나, 옛날에 엄마 아빠가 먹던 과자야. 어. 어, 그치, 그치.
이거 우리 집에 있잖아.
어. 봐봐, 사나.
엄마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 우리 집에 있는 거.
응, 고래밥. 지금 지금 나오는 거지. 옛날에 나왔던 과자들이 어떻게 생겼어?
엄마 마린 구이.
어, 마린보이.
동물.
응. 동물원, 맞아. 동물원.
서커스.
응.
삐삐.
응?
삐삐.
삐삐? 다 옛날 과자.
엄마 꿀짱구, 꿀짱구.
꿀짱구, 짱구 맞아. 산이 짱구 먹어봤지. 지금의 짱구는 이거지, 그치?
어.
응.
못 말리는, 엄마 못 말리는 짱, 아니 신짱.
통키통키, 자키자키. 어. 응. 예전에 어렸을 때 저거 우리 집 선물 세트.
맞아.
맞아. 선물 받고 막.
어디 뭐?
저기 우리 집 선물 세트 저 안에 과자 같은 거 막 들어있거든.
몰랐는데. 엄마 여기 엄지, 엄지.
엄지 치즈맛 과자.
엄마 와회, 와회.
어?
엄마 와회 있어, 와회.
와와 와와.
아, 와회.
응.
바나나 킥 우리 집에 있잖아.
응.
엄마 민트 초코.
옛날 옛날 바나나 킥 봐봐.
민초.
어, 민초도 이거 나왔지.
딸기 우리 집에 있잖아.
어, 맞아.
근데 나 안 먹어.
봉지가 이렇게 많이 수시로 바뀌었다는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진짜 78년도부터 바나나 킥 나왔네. 팥도박.
엄마 바나나 킥 똑같은데?
어, 바나나 킥. 팥도박.
이거를 하면서 얼마나 내
엄마 맛동산.
응.
엄마 맛동산.
돈을 그렇게 많이 썼겠냐.
엄마 맛동산.
<laughs> 어, 맛동산.
사람은 8,050원 이거 장난 아니다, 야.
엄마 맛 나라 맛나라.
음. 와, <gasps> 유사품 장난 아닌데?
새우깡.
맞아요, 맞아요.
뽀빠이.
음.
엄마 뽀빠이.
뽀빠이. 여기 있잖아, 하나. 옛날 뽀빠이. 아,
얘는 시금치를 많이 먹어서 그래.
어. <gasps> 와.
시금치 많이 먹으면 어떻게 알았어?
<laughs>
여기도 뽀빠이 있어.
뽀빠이.
찔찔이 뽀빠이, 뽀빠이. 별 뽀빠이. 별 뽀빠이. 별 뽀빠이. 뽀빠이.
이건 뭐야?
이거는 개구쟁이, 개구쟁이.
개구쟁이.
97년.
엄마, 피 머스콘.
음, 음.
라면 땅.
라면 땅.
라면 땅 옛날에 맛있어.
엄마, 몽땅, 몽땅.
음. 땅땅. 몽땅. 멸치땅.
엄마, 일로 와.
이야, 많이도 많았다.
누가 온 걸 찍었어.
아, 이분이 세상 이런 일이 나왔나? 아, 이분 하나 아까 전에 테레비 여기 나, 이렇게 뭐지, 우리 설명해 주신 분이 여기 탭이 나왔대.
칠성사이다.
아, 이거 집에다 모아놨었나 보네. 이렇게 많은 걸 집에 다 들어갔을까? 대박인데?
소스, 뒤에 소스.
주스가 있다고요? 어,
타이, 타이야.
주시.
솜사탕. 치왕.
맞아, 이거 어렸을 때 있었어. 맞아. 쭈쭈바, 쭈쭈바. 알아, 이것도.
쭈쭈파.
어. 쭈쭈바.
이야, 이 사람 대단하다, 그렇게.
그러니까요. 이걸 어떻게. 와, 아이스크림 봉지도.
파워.
아, 이거 뭐 하는 사람 대단하다.
진짜.
말이야.
응.
냉장고.
옛날 박스까지 다. 쌀과자.
야, 이게 10원이야, 10원.
우표?
그때 그지? 10원.
오, 우표까지 모으셨구나. 아, 누가 또 기증을 했네.
이동훈 기증했네. 옛날 미신다 이제야.
옛날 귀신이야?
어?
옛날 귀신이야?
맞아. 이거는 옛날 미식 여기 있잖아.
귀신 어디야?
이제 라면.
이거 기억난다.
근데 춤이
재미없어서 다니는 거야. 알아? 재미없어서 너만 재밌어. 재미없어서 다니는 거야. 알았어?
된장라면.
된장라면 들어가.
길라면, 된장라면, 계란라면.
옛날에 라면이 여러 가지였었는데 라면이 라면, 김, 라면.
치킨라면.
건빵. 아.
50년대 군용빵.
얘 또 여기 들어갔네.
야, 이게 군인 아저씨들 책, 이게 왜 그거 태극 바가지야?
그러네. 아니, 별걸 다 모아놓으셨네.
이게 군인들 제대하면 이거 해서 줬잖아, 사진 넣어가지고.
아, 그래요?
어.
와, 나 이런 건 처음 봤어.
나가 나가 물 껐어 여기.
이 아저씨 있나?
옛날에 군인들 돈 이거 줬던 거야, 저게. 근데 지금은 이기로 바뀐 거지.
음. 와, 이 모자 낡은 거 봐라.
이거 국군 아저씨들이 쓴 거야, 산이야, 이거 알아?
어.
옛날에.
이게 국군 아저씨 물통이야, 이거.
모르지, 너?
아니야, 물통.
물통이다. 응.
군인 아저씨 물통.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이거 이 아저씨 난 거 보다, 여기. 신발. 이 아저씨 사진 있네.
신발 진짜 커.
응, 신발 군인 아저씨 옛날에.
음.
나 재미없어.
우리 산이 재미가 없다고?
다른 데 가자. 다른 데 가자. 어디야?
세. 아, 엄청 세.
산아, 이거 옛날 선풍기야. 어때?
시원해. 엄마, 에메레.
응. 응.
꼴깍 꼴깍.
그러니까 엄청 많아, 이거.
응.
앞에.
옛날 분유.
엄마 이거
몰라.
가볼래. 엄마 일로 와봐.
시골에서 그런 걸 어떻게 먹어?
하나 거기 가지 마.
나도 볼래.
술이 들어있어.
응.
오렌지 윈.
술이야, 술.
종이 인형놀이 엄청 했죠.
엄마 이거 봐.
딱지도. 어. 헐, 이거 봐. 와.
이거 야 델몬트.
이제 음료수.
야 보리차 끓여갖고 여기다 넣어놓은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보리차 끓여서 여기다 넣어놓잖아 우리.
어. 어, 우리도 그랬어.
엄마, 일로 와봐.
어. 응.
야 변천사다 변천사.
별게 다 있다. 이거는 한 번씩 볼만하다, 야.
어?
여기는
여기 야구르트 아줌마 체험방이래.
이거 봐, 진짜로 먹었다는데?
응.
남이도 이거 입어볼 것 같은데. 내가 얘
한번 대봐.
한번 해봐.
응.
알겠어. 그럼 나는 이거 해볼게, 이거. 갖고 있어봐.
나 이거
아, 이러고 있다. 엄마도 저거 진짜 옛날 가면 아니 그 심심해.
심심해? 여기는 옛날 장난감. 고무장갑 봉지도 있네.
슈퍼닉스 있어. 슈퍼 윙스. 또
로봇? 우리 집에 있는 거 있어?
아니, 또 우리 집에 있는 건 없어.
음.
어머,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다. 이거 초록.
그러네.
이것도 우리 집에 있어.
음. 와.
진짜 멋있다.
우리 집에 있는 거 찾았다.
어디? 어디 있어?
여기 주황색.
주황색 어디?
여기 위에.
아니야, 그건 안 돼. 엄마, 우리 집에 없는 거 사주라.
여긴 사는 거 아니야. 아저씨가 이렇게 모아놓으신 거야.
아니, 다른 데요.
아니.
아니, 생일 때 말이야.
나중에.
갖고 있어봐. 나 꺼봐도 돼?
아니, 안 켜지지.
그림 그렸어.
응.
나도 그림 그려야 돼.
그래.
누가 다 했다. 여기다가.
이.
펜시.
펩시, 펩시.
펩시.
응, 옛날 음료수, 술.
요 펩시. 콜라 콜라.
응. <gasps> 산아, 산아, 산아 일로 와봐. 콜라병.
콜라.
이렇게 커.
코카콜라.
이렇게 커. 만지지 않아?
어머, 얼굴이 뚜껑이야.
어. 응.
사이다 사이다.
응.
야.
응. 빵 상자.
보자. 나오나 보자. 이거 이제 쳐봐. 이거 받침 눌러봐. 요거 탁 세게 탁 쳐봐. 그렇지. 뭔가 이상하다. 이, 산 쳐봐 그럼. 이 세게 탁. 이. 자, 산, 시옷 탁. 그다음 받침 눌러줘. 받침 누르고 아, 탁. 그다음에 니은 세게 탁. 이, 산 맞지? 자, 일로 와봐. 요 뒤에 거로 쳐야 거야.
와.
자, 쳐봐.
예원이야.
세게 탁, 탁 끊어서 치는 거야. 탁, 탁 끊어서. 탁, 탁 끊어서.
그렇지. 오, 잘하는데.
탁, 탁 끊어서. 자, 올라봐.
받침. 어.
이거 치우고 새 거로 끊어. 새 거로.
그렇지. 산이.
여기가 새거 있으니까.
그렇지. 잘한다.
90몇 년도 때 그거 없네. 90년대 초반에.
우리 다른 데 안 가? 다른 데 가자.
가보자.
다른 데 가자 우리. 여기는 만지기도 못하고.